안녕하세요. 신나는 사교댄스입니다. 오늘은 부르스 네 번째 시간, 아, 오픈해가지고 샷세 차차차 쿵짝 차차차 쿵짝 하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발부터 방향 전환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찍고 다섯, 여섯 열어줍니다. 이 열어준 여섯 번째 발 오른발부터 앞으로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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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살짝 빗나 어긋나게 쿵, 짝. 한 번 더 오른발부터 차, 차, 차. 그 다음에 마무리 파트너 있는 왼쪽으로 쿵, 짝. 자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되셨나요? 자, 오른발부터 하나, 둘, 셋, 찍고 다섯, 여섯. 그 다음 오른발부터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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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이 크로스로 쿵, 짝. 한 번 더 차, 차, 차. 남자분 있는 쿵, 짝 왼쪽으로 방향 전환하시면은 지금 다시 홀드할 수 있는 자세가 됩니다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오른발부터 시작. 하나, 둘, 셋, 찍고 다섯, 여섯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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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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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짝. 자, 홀드하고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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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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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짝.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그래서 방향전환하면서 오른발부터 하나, 둘, 셋, 찍고 다섯, 여섯. 자, 오픈한 상태에서 차차차, 쿵짝, 차차차, 쿵짝. 그러면은 예비부하고 배운 거 옆으로 차차차부터 해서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, 여섯, 차차차, 차차차. 하나, 둘, 차차차, 차차차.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, 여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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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셋, 넷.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, 여섯. 차차차, 쿵짝, 차차차, 쿵짝. 이렇게 해서 다시 파트너 앞에 서는 동작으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좀 더 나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